가족과 친구들이 장민호와 함께 사진을 찍다. 결혼식은 신랑과 신부가 새로운 인생의 출발을 공식화하는 자리일 뿐만 아니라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 의미 있는 순간을 기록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이기도 합니다. 장민호에게 이 특별한 날은 소중한 사람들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그림처럼 그려졌습니다. 모두가 기쁨을 나누고 감동적인 사진으로 추억을 간직한 하루였습니다. 기쁨이 넘치는 공간. 결혼식장에서 사진 촬영 구역은 정교하고 인상적으로 꾸며졌습니다. 배경은 수천 송이의 신선한 꽃으로 만들어진 커다란 꽃벽으로 이는 사랑과 달콤한 새로운 시작을 상징합니다. 초대된 손님들은 화려하게 꾸며진 공간에 감탄하며 장민호와 함께 소중한 순간을 사진으로 남길 기회를 즐겼습니다. 장민호의 가족들, 조부모님부터 부모님, 형제자매들까지 모두 세련되고 단정한 의상을 맞춰 입고 우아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함께 사진을 찍을 때에는 웃음과 빛나는 눈빛, 그리고 신랑에게 보내는 따뜻한 축하의 말들로 가득했습니다. 감동이 담긴 사진들. 가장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는 장민호가 부모님과 함께 가족 사진을 찍을 때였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손을 부드럽게 잡고 아버지의 어깨 위에 올려놓으며 어린 시절부터 곁을 지켜준 부모님에 대한 사랑과 존경을 담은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가족 외에도 가까운 친구들도 신랑과 함께 포즈를 취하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장민호의 학창시절 친구들은 유머러스한 메시지가 적힌 작은 팻말을 들고 단체 사진을 찍어 재미를 더했습니다. 연예계 동료들은 무대 뒤에서의 웃음을 공유하며 활기차고 따뜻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을 이어주는 순간. 사진 촬영은 단순히 추억을 기록하는 활동이 아니라 가족과 친구들이 유대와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기도 했습니다. 장민호는 조부모님과의 단독 사진부터 조카들과 함께한 유쾌한 사진까지 가족 개개인과 시간을 보내며 촬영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할 때에는 장난스러운 포즈나 유머러스한 표정을 지으며 사진을 더욱 생동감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장민호의 친근하고 다정한 성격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모두의 마음에 남은 기억. 장민호와 함께 찍은 사진들은 단순히 아름다운 이미지가 아니라 사랑, 유대감, 그리고 결혼식의 기쁨을 상징하는 상징적인 순간들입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많은 손님들은 이러한 사진들을 SNS에 공유하며 장민호와 그의 신부에게 따뜻한 축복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 사진들은 신랑과 가족들에게는 소중한 보물이자 이날의 의미 있는 순간을 되새길 수 있는 매개체가 되었습니다. 결론, 가족과 친구들은 장민호의 결혼식에서 따뜻하고 기억에 남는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함께 찍은 사진들은 기쁨과 행복을 간직할 뿐만 아니라 신랑과 소중한 이들 사이에 사랑과 유대를 상징하는 기념물로 남았습니다. 그날은 모든 순간이 행복의 퍼즐 조각처럼 완벽하게 어우러져 참석한 모든 이들의 마음에 잊을 수 없는 감동을 남긴 하루였습니다.